친한 친구 편한 형 집에 놀러 온 거예요. <laughs>
<laughs> 아, 그러니까
자기소개를 이제 보시는 룸메님들에게 짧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자기소개. 미아 사거리역에 살고 있는 서른일곱 살, 팔십오 년생.
아, 형님이시군요. 네, 형님이시고 그럼 혹시 어떤 일을 하고 계세요?
네. 아, 제가 하는 일은 저 동대문에서 조그맣게 장사하고 있어요. 네.
아, 어떤 장사를 하고 계세요?
그 의류 부자재 도매?
아, 예를 들면 어떤 거예요?
그 지퍼나 와이어나 옷에 들어가는 그런 것들.
어쩌다가 그 길로 가시게 됐는지.
아, 그 저희 부모님이랑 같이 일하고 있어요. 예, 저희 부모님이 가게 확장 같은 거 하면서 저도 같이 일하게 돼가지고.
아, 네네네. 아, 그러면은 부모님이랑 같이 일하는데 따로 나와 산다.
네. 아, 그렇죠.
왜 따로 <laughs> 나와서 살게 되셨어요?
아, 그 부모님이랑 같이 일하니까 사장님이 퇴근했는데 집에 계신 느낌.
아, 동대문이라서 이제 집을 이 근처로 구하신 거예요?
네. 네, 동대문이 사 호선이라서 예, 예, 갈 수 있게 편하게 하려고.
아, 한 번에 이제 가려고. 아, 저도 예전에 미아사거리 살 때 그냥 뭐 주변에 있을 거 다 있고 뭔가 좋긴 좋은데 굳이 올 일은 없는 동네란 말이죠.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이 동네만의 뭔가 장단점 이런 거 있어요?
교통편도 좀 편한 것 같아요. 여기 앞에 버스도 강남도 버스 타면 한 시간 정도 가고.
음. 아, 조금 과장하면은 앞에 일 써있는 파란 버스 있죠?
네. 예.
그건 여기로 다 와요. <laughs> 진짜 다 지나가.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 그래서 저는 그게 되게 좋았던 기억이 좀 저도 조금 있어서.
맞아요.
그러면은 여기가 이제 아파트잖아요.
네, 아파트.
유튜버라는 직업은 이런 거를 물어보는 게 일이에요.
네. <laughs> 네.
<laughs> 얼마에 사셨어요?
네. 샀을 때는 한 오억 가까이 돼서 샀어요.
오억? 지금 가격은 한 세 배 되지 않았나?
세 배까지는 아니고, 예.
이 두, 이 점 오 배.
네, 이 점 오 배 정도? 음.
이 점 오 배 정도. 누가
근데 뭐 이제 투자로 생각하고 산 건 아니고, 예.
왜냐면 이제 실제로 거주하시려고 이제 사신 거니까.
예, 거주하려고. 근데 그때 제가 샀을 때는 특별히 부동산이 막 이렇게 뜨겁거나 그러지 않았거든요.
아, 맞아요. 이게 거의 한 오 년 전 막 이때 아닌가요?
음. 제가 십육 년도 그때쯤에 샀으니까 오히려 그때가 비쌀 때였어요.
그쵸, 그쵸.
비싸다고 생각했을 때였어요, 그때도.
어, 맞아.
예.
그때는 야, 여기를 오억 주고 산다고?
오억도, 그러니까 오억을, 오억을 대워 비싼데 뭐 이게 그 정도였는데 주택을 하는데 뭐 어차피 오래 살 것 같다 근데 생각에 그냥 샀는데.
<laughs> 그쵸. 아, 미리 댓글에 조금 많이 달릴 수 있어서 조금 말씀을 드리면은 이제 오 년 전에 거의 뭐 그땐 부동산에 일도 사람들이 관심이 없을 때 이제 그때 이제 이제 구매를 하신 걸로 해서 그런 댓글은 최대한 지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예. 네.
집을 찍어보면서 조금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국민평수 아파트죠?
그렇죠. 이십오 평.
방이 총 몇 개예요?
방이 세 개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네.
근데 얘가 계속 말을 걸어요?
아, 네네. 네, 나갈 때나 들어올 때 뭐 그런 거 다 알려줘요. 전원 불 다 끌 수도 있고, 누르면 다시 켜주고, 출근할 때 이거 꺼놓고 가요.
아, 잘 쓰시나요? 음, 아, 오케이, 오케이.
이게 가스도 다 차단되거든요.
아, 전기, 가스 이런 거를 다 차단시켜버리는 이게 방인데, 근데 여기 신기하게 옷방에 건조기를 두셨네요?
네, 외출 모드. 네. 다용도실에 건조기를 설치해도 되는데 설치비도 더 들어가고 뭐 타공도 해야 된다고 해가지고 여기다 건조기 놔두면 건조해서 바로 널면 되니까.
아, 오케이.
건조해서 물도 여기 바로 여기다 있으니까, 예, 예, 아무데나 설치 가능한 거예요.
아, 물도 있으니까 바로 이제 하면 되니까.
건조기의 만족도는 어떠세요?
아, 건조기는 아, 최고죠.
이거죠? 여기가 그리고 이제 뭐 옷을 갈아입고 화장도 하는 이제 이런 공간인 것 같아요.
네네.
좀 열어봐도 되나요?
아, 열어야 되는데 제가 생각하지 못하는 게 막 나올 수도 있는데, 아, 이거는 이사할 때 썼던 보자기예요.
이거
아니, 보자기, 보자기.
아, 보자기야.
아, 옷 담아서 보자기. 예.
아, 오케이. 어, 저는 보통 결혼하신 분들이 한복 입잖아요.
아, 예.
그래갖고 가, 갔다 오셨나?
네.
<laughs> 아, 왜냐면 이제 저도 이제 형들 있잖아요.
네.
제가 이제 친한 형들이랑도 거의 나이대가 비슷하니까 얘기 들어보면은 이제 서로 이제 얘기할 때 너도 갔다 왔니?
네. 음.
막 <laughs> 아니요, 진짜 그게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아, 아, 맞아요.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아, 그쵸.
음, 음.
그래갖고 한번 여쭤봤습니다. 네.
<laughs> 네, 화장실.
그리고 이제 화장실. 그죠? 어, 화장실인데 제가 좀 안에 들어가서 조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네.
제가 왜냐면 아까 화장실에 섰는데 좀 신기한 게 있어서.
네네네.
이게 뭐예요?
아, 이거가 변기를 닫으면 소독해 주는 거. 이렇게 닫아도 안 켜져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저 버릴까 하고 있어요.
아, 얘는 뭐예요?
<laughs> 이거는 제습기. 작년에는 좀 이렇게 냄새 심했어요, 약간. 그래서 이번 제습기 놔둬서 지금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아, 그래요?
네.
오, 요즘 보니까 화장실에도 제습기를 일부러 두시는 분들이 꽤나 있더라고요.
네네. 화장실 맨날 청소하는 게 아니라서.
그쵸. 매일매일 하시는 분도 있지만 사실은 굉장히 힘든 일이죠.
네.
보통 평범하신 분들한테는.
그쵸.
저도 그렇고.
네.
여기가 거실이고 여기가 주방인데 가기 전에 이거 뭐예요?
거실. 네. 아, 이게 날파리 같은 거 잡아주는 끈적한, 끈끈해. 어, 만지면 안 돼, 만지면 안 돼요.
아, 아 그래요?
엄청 끈끈해가지고.
그거 알죠? 만지지 말라면 도망. <laughs>
<laughs> 만지면 이게 쭉 늘어나요.
몇 달 만에 이런 애들이 잡히는 거예요?
아, 이거 설치한 지 한 일 년 됐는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아, 잠깐만.
<laughs>
일 년에 네 마리면은.
근데 여기보단 저희가 좀 많이 잡혔어요.
아, 그래요?
네. <laughs>
거실인데 거실을 굉장히 신기하게 쓰고 계세요. 컴퓨터를 이렇게 두고 쓰시네요. 어쨌든 컴퓨터를 하시면은 이렇게 두면 좀 불편하지 않아요? 여기서 앉아서.
아, 근데 이거는 그냥 컴퓨터로 유튜브나 이렇게 보는 용도. 사용할 때는 안에 컴퓨터 따로, 아, 따로 있고요.
안에 컴퓨터가 또 있어요? 아, 와.
예. 근데 참고로 저 인테리어를 일도 안 했어요. 이게.
오, 안 하신 것 같아요.
예. <laughs> 네.
<laughs> 관심 있었으면은 이렇게 이런 공간 활용은 안 했을 거예요. 이게 어떻게 튀어나와 있을 수가 있지?
아, 이렇게? 아, 근데 이게 원래 거실 중앙에 놔둬서 이거를 쭉 빼가지고 이게 이중으로 쓰는 원래 그런 용도로 나온 테이블인데, 여기서 이거 운동하거든요.
네. 네네. 음.
홈트 하거든요. 예, 저 요가, 어, 매트도 있어서, 예.
아. 아, 매트 있어서.
그래서 운동하려고 그냥 아예 그냥 구석에 밀어놓고.
아, 그래서. 아, 신축이잖아요. 신축 아파트에 살면은 어때요?
네, 네.
뭐가 좋은 점이 있고 나쁜 점이 있어요?
단지도 커가지고 단지 안에서도 운동도 가능하고, 그리고 안에 뭐 헬스장도 있고. 음, 근데 사는데 불편함은 없는 것 같아요, 사실.
어쨌든 굉장히. 아, 근데 이런 데는 관리비는 얼마나 나와요?
아, 관리비 저는 한 십만 원 안팎으로?
십만 원이요?
네.
확실히 아파트가 세대수가 많아서 이제.
네, 맞아요, 맞아요. 세대수 많으면 관리비도 싸다고 얘기 들었거든요.
그쵸, 그쵸. 십만 원은 굉장히 놀랍네요.
네, 네.
오.
근데 제 다른 사람에 비해서, 네, 제가 좀 일하고 끝나고 와서 보통 컴퓨터만 하고 말거든요.
아. 네. 네, 정말 그 미니멀한 라이프를, 정말 미니멀한 라이프를 살고 계신 것 같아서 이렇게 있고요.
네. <laughs> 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아, 이렇게 좀 다용도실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네, 방이랑 연결되어 있는 이제 그런 공간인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베란다라고 보시면 돼요. 네.
냉장고에도 그렇게 사실은 집에서 그렇게 뭔가 식사를 하시는 일은 그렇게 많지 않다.
네, 그리고 뭐 자기가 쟁여놓지 않고 근처에서 바로 앞에서 마트에서 사서 뭐 일주일 단위로 사서 먹으니까 쌓아놓지는 않는 것 같아요.
아, 아 그래서 음. 아, 이 정도면은 거의 이사 온 다음 날 <laughs> 아, 부럽다.
음. 음.
이런 공간을 낭비할 수 있다는 게 저는 정말 부러울 뿐입니다.
<laughs> 네. 네.
제가 항상 저보다 나이가 있는 분 촬영을 가면은 항상 여쭤보는 건데 어때요?
네.
뭔가 이제 그 삼십 대 후반인데 이제 혼자 산다는 것 자체가 어때요?
음. 음.
그런 삶은?
아, 처음에는 너무 좋았는데, 아, 혼자 사니까 외로운 게 있죠. 확실히.
아, 외로운데 좋다 이런 느낌이에요?
아, 아, 그쵸. 외로운데 좋은 느낌? 음.
음, 아 그러면 선택을 할 수 있다면은 누군가를 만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이제 혼자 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누군가 만나야죠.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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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laughs> 만나야죠. 예.
아까 그 건조기를 이렇게 위에 올려놓을 수 있다고 했었던.
음. 맞아요. 건조기를 원래 여기다 설치할 수 있긴 있어요.
네네.
비용도 들어가고 뭐 타공도 해야 된다고 해서 일부러 안 하고.
음, 그래서 굳이 아, 친한 친구 편한 형 집에 놀러 온 거예요.
음. 예. <laughs> 아, 그러니까
<laughs> 어, 요즘 사실 저렇게 해놓는 게 국룰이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룸메이트들은 뭐 어떻게 하는지 너무 깔끔하더라고요.
어, 너무 정말 깔끔하게 살고 계셔서.
네, 이거는 청소 이거 돌리고 나서 건조대라고 일부러 열어놓고 다, 예, 이렇게, 예, 맞아요, 맞아요.
아, 어, 그쵸, 그쵸, 맞아, 맞아. 이건 무조건 열어놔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어디가 안방의 개념이에요?
원래는 여기가 안방이거든요.
아, 아, 그럼 여기가 화장실 붙어있는?
네, 화장실 붙어있는 안방.
아, 그럼 제가 좀 들어가서 좀 찍어봐도 될까요?
네네네.
네네. 마이크가 되게 좋은 걸 쓰시네요?
게임할 때 쓰려고. <laughs> 제가 한때 오버워치 좀 빠져있었거든요.
아, 그래. 어, 티어가 어떻게?
오버워치 플래티넘.
플래티넘은 인정이다.
음. 아, 그래 인정이에요?
예, 플래티넘이면 이 정도 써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아, 오버워치 해보셨어요?
트레이서만 해갖고 플랫까지 가본 적이 있어서.
아, 네네네.
예, 그쵸. 다들 싫어하더라고요.
음. <laughs>
<laughs> 너무 궁금한 게, 그러면은 사실 그냥 헤드셋에 이렇게 뚱 튀어나온 것만 써도 되잖아요?
음. 아, 맞아요. 그거 썼었는데 제 게임에 너무 빠져있어가지고 게임으로 방송도 한번 하고 싶었거든요.
음, 아,
그래서 한번 세팅을 했었다가 그 방송 맨날 하고 해야 되는 게 너무 피곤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아, 그냥 게임 하자 해서 그냥 즐기기로 했죠, 그냥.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또 옷장 같은 게 또 있는 것 같아요, 나름. 아, 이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팬트리 요게.
네, 맞아요. 그 잡동사니들 다 처박아 놓거든요.
<laughs> 그러니까요.
네.
이렇게 제가 안에 들어가서 조금 찍어보면은 일 년에 한두 번 쓰는 모기장 이런 걸 이제 넣어두고 계신 것 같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모기장.
낚시도 좋아하세요? 네.
아, 아니요. 이거 화통이에요. 전공이 건축과라서.
오, 어, 그러면은 건축가로서, 건축공학과로서 이 집은 잘 지은 집인가요?
네. 네네네. <laughs> 저는 약간 거의 디자인 위주로만 해가지고 잘 모르는데 제 친구가 그 포스코 다니는데 아, 잘 졌다 하더라고요.
아,
<laughs>
경쟁업체에서 와서 말하면 찐이거든요.
네. 아, 예. 예.
<laughs> 어, 래미안?
음, 음, 네.
이런 것도 사실은 정말, 예, 정말 딱 정말 실용적으로.
네. 그 전에 쓰던 거 다 갖고 온 거예요. 네, 뭐 아무것도 안 샀어요. 예. 네.
아, 너무 실용적인데요? 아, 좀 열어봐도 될까요?
음, 뭐 열어봐도 될 것 같아요. 예.
아, 여긴, 아, 이런 헤드폰.
네.
진짜 게임 좋아하시는구나.
네, 맞아요. 이런 것도 다 사고 했었죠. 네.
아, 여기가 그리고 화장실이죠?
네, 화장실.
어, 그러면은 궁금한 게 혼자 사시잖아요.
네네.
그러면은 화장실을 그 방에 딸려 있는 걸 많이 쓰세요? 저기 있는 걸 많이 쓰세요?
여긴 거의 안 써요. 청소하기도 귀찮고 해서 거의 안 써요.
아, 아 하긴 생각해보니까 두 개 쓰면 두 개를 청소를 해야 되는군요.
네, 맞아요. 네.
전혀 고민해보지 못했다. <laughs> 어, 근데 진짜 크다.
<laughs> 네.
이 정도면은 킹 사이즈일 것 같은데?
음, 네. 네, 맞아요. 킹 사이즈로 알고 있어요. 네.
이렇게 공간 활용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다.
네.
아,
그냥 막 쓰고 있어요, 그냥 공간에.
여기선 정말 잠만 주무시나 봐요.
네, 잠만 자요. 네.
저희 로망은 여기에서 빔 프로젝터 딱 설치하고, 왜냐면 내 집이니까 못질 마음대로 해도 되잖아요.
네. 아, 예. 그렇죠. 그렇죠. 해도 되죠. 예.
<laughs>
저도 독립하기 전에는 그런 로망 있었거든요. 근데 혼자 나와서 이제 살려고 하니까 현실적으로 여기 뭐 대출도 받고 들어왔으니까 원리금도 막 나오고 하잖아요.
아, 그쵸. 아,
그렇기도 하고, 그래서 부모님이랑 다 살 때보다 돈이 좀 덜 모이더라고요, 모이는 게.
음, 아무래도.
그래서 예, 꼭 필요한 것만 사자 하다 보니까 아직까지 못 샀어요, 사실.
아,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하시고 싶으신 말씀 있으면은 뭐든 좋습니다.
음. 음. 네. 친구들 다 유튜브 나왔어, 안녕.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어, 러브레터라도.
아, 로, 아, 로르테르는 약간 부끄러워서. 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오늘은 한 끼 줍쇼를 <laughs> 하러 가는데 그 아파트 단지 내 커뮤니티가 오, 너무 예뻐서 어, 조금 공유를 해드리고 싶어서 찍었습니다. 신축 아파트는 이런 게 진짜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아 저도 사실은 이 동네에 살았었어 갖고 뭐 이제 맛집 진짜 예전에 자주 가던 데 가려고 이제 나왔습니다. 보면은 왼쪽에 일미집 저기 가려고 했는데 아 문을 닫은 거예요. 그래서 살짝 방금 나왔던 대머리 곱창이란 곳을 왔습니다. 여기 진짜 돼지막창이 진짜 기가 막힙니다. 네, 기가 막혀요. 해서 이렇게 정말 맛있게 정말 잘 먹었고요. 그럼 지금까지 클린하고 퓨어한 유튜버 자취남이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은 저한테 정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그죠.